안녕하세요, 모양들이 박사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사 보낸 주민들이 그리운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그리웠던 옛 주민들에 관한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어떤 실험일지 바로 확인하러 가보실까요? 저에게도 여러 주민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프리리, 문복이, 문리나, 시베리아, 잭슨이 등등. 어쩔 수 없이 쭈니와 미트리에게 밀려서 이사를 가게 되었는데요. 이 친구들은 과연 저를 기억하고 있을까요? 먼저 이사간 주민들을 아미보 카드로 카페에 불러보면 어떻게 될까요? 오래전 이사간 문복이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복이랑 추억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래서 보낼 때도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문복이가 와줬습니다. 그런데 말을 걸어보니까 저를 알아보는 것 같죠? 제 이름을 친근하게 불러줍니다. 그리고 같이 있었던 그 시절을 기억해주고 있었습니다. 얼마 전 이사간 잭슨이도 불러봤습니다. 역시 우리 섬에 대한 기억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옛 주민을 카페로 부르면 우리 섬에 있었던 기억을 간직한 채로 놀러옵니다. 그렇다면 이사간 주민을 캠핑장에 초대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이사 보냈던 옛 주민들을 캠핑장에 불러봤는데 왠지 저희 섬에 대한 기억을 하고 있는 듯 하지만 캠핑장에서 대화를 나눠보면 기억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친구 섬으로 이사가버린 주민을 다시 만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친구 섬으로 놀러가서 옛날 주민들을 만나보도록 할게요. 동물의 숲을 처음 시작할 때 저희 섬에 살았던 프리리라는 친구입니다. 아무래도 저를 알아보는 것 같지가 않죠? 그런데 집 밖에서 저의 옛 주민인 시베리아를 만났습니다. 말을 걸어봤더니 저를 알아봐줬습니다. 기억해주는 게 너무 신기해서 여러 번 말을 걸었더니 제가 너무 질척댔나 봐요. 말 걸지 말라고 하네요. 집 안에 있는 주민은 특별한 대사를 하지 않지만 집 밖에 있는 주민들은 옛 섬에 관한 특별 대사를 해줍니다. 마침 또 저의 옛날 주민인 문복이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문복이도 저에게 아는 척을 해줬어요. 너무 반가워서 준비해간 기념품 초콜릿도 선물로 주고 왔습니다.
그렇다면 옛 주민이 캠핑장에 우연히 오게 되는 경우는 어떨까요? 여울이가 캠핑장에 손님이 왔다길래 들어가 봤더니 옛 주민이었던 프리리가 놀러와 있었습니다. 반가운 마음에 말을 걸어봤습니다. 그런데 저를 처음 보는 것처럼 말을 합니다. 이름이랑 생김새는 같지만 제가 아는 프리리와는 전혀 다른 주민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을섬에서 만났을 경우에도 기억하지 못합니다. 자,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나요? 오늘따라 옛날 주민들이 그리워지는 실험이었네요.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모두들 안녕!